안녕하세요. 닷별과 트롯팬 여러분 반갑습니다. 지난 29일부터 어제 5월 2일까지 일본 좀 다녀오느라 소식들이 좀 늦어지고 있습니다. 이해하여 주시고 끝까지 시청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박서진 가수가 다음 주 화요일은 밤이 좋아에 또다시 출연을 합니다. TV조선이 화요일은 밤이 좋아에도 일부 출연 라인업을 대폭 교체를 하고 새롭게 시작하는 방송에 박서진 가수가 출연을 합니다. 지난 5월 2일 화밤에서는 미스터트롯 2 탑7이 출연하여 노래방 전수로 대결하였는데요. 다음 주 5월 9일 박서진 가수 출연하는 방송에는 알고 보니 혼수상태 가요제로 꾸며질 예정입니다. 여기에 화밤의 미스들은 은가은, 김희영, 김태연, 양지은, 강예슬, 정다경, 송가인으로 7명과 박서진, 진해성, 김수찬, 이 출연하여 알고 보니 혼수상태의 신곡을 두고 격돌을 벌일 예정인데요. 다음 주 펼쳐질 박서진 가수의 활약이 주목이 됩니다. 과연 누가 알고 보니 혼수상태의 신곡을 받을 수 있을지 다음 주 박서진 가수에게 많은 응원과 본방사수로 사랑을 주시길 바랍니다. 오는 5월 7일 트롯 챔피언에서 챔피언이 될 수 있을지 닷별과 트롯팬 여러분들이 많은 응원과 투표가 좌우를 합니다. 기대하시고 많은 시청 바라겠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은 사랑입니다. 감사합니다.